이번 시간은 9차시 지구의 복사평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복사평형의 원리를 탐구를 통해 살펴보고요. 지구의 온실 효과를 지구의 복사평형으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림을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여기 누워있는 아이는 지구예요. 그리고 지구에다가 지금 장풍을 쏘고 있는 이 아이는 태양이네요. 태양이 태양 복사 에너지를 지구에게 계속 주고 있습니다. 내가 에너지를 계속 줄게. 태양 복사 에너지를 계속 지구는 흡수하고 있다는 얘기죠. 그렇다면 우리는 지구는 이 태양 복사 에너지로 인해서 계속 지구의 온도가 올라갈 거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실제 지구의 평균 기온은 일정합니다. 이렇게 지구의 평균 기온이 왜 일정하게 유지가 되는지 탐구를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 56쪽 탐구 물체의 복사 평형입니다. 먼저 실험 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검은색 알루미늄 컵을 준비를 해요. 그리고 그 컵 뚜껑에 구멍이 있거든요. 거기다가 디지털 온도계를 꼽습니다. 이렇게 그림처럼 설치한다는 얘기죠. 그리고 30cm 떨어진 곳에 적외선 등을 설치해요. 두 번째, 적외선 등을 버튼을 돌려서 전원을 켭니다. 그럼 여기서 적외선이 나오겠죠. 열에너지가 이렇게 방출돼서 나옵니다. 그리고 나서 디지털 온도계의 온도를 측정하는 거죠. 시간이 흘러감에 따라서 이 디지털 온도계의 온도가 어떻게 될지 예상하는 거예요. 눈치챈 사람은 있겠지만 앞서서 태양과 지구 그림 기억나나요? 지금 적외선 등에서 이렇게 열에너지가 나오니까 이 적외선 등은 태양의 비유를 한 거라면 이 열에너지를 받고 있는 검은색 알루미늄 컵, 얘는 지구의 비유를 한 겁니다. 세 번째, 이렇게 적외선 등을 켜고요. 2분 간격으로 온도를 측정해서 표에 기록을 합니다. 우리가 앞선 그림에서 얘기했지만 태양 복사 에너지를 지구가 계속 받고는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지구의 온도가 계속 올라가지 않고 일정하게 유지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실제 결과가 그럴까요? 확인해 보겠습니다. 제일 처음에 0분 온도가 25.4에서 시작을 했네요. 2, 4, 6, 8, 2분 간격으로 온도를 쭉 측정했는데 온도를 보세요. 25.4, 29.8, 36.1, 40대로 올라가고 44, 46, 48, 48, 49, 49, 또 다시 49. 그런데 마지막 여기 22분, 24분일 때는요. 50, 50. 온도가 어때요? 그렇죠. 온도가 같은 구간이 22분부터 나오네요. 2분 더 실험을 해서 만약에 26분 간다면 우리는 요 부분도 50이지 않을까라고 예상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온도는 점점 올라가다가 더 이상 온도가 올라가지 않고 온도가 일정하게 유지되는 구간이 나온 것을 확인할 수 있다는 얘기죠. 표를 보고 그래프를 작성해 봅시다. 온도가 점점 올라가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러다가 22분이 되고 24분이 되고 22분부터는 온도가 50, 50으로 더 이상 올라가지 않는 구간이 생긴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프를 작성해 주시고요. 22분, 24분 온도가 50도씨로 일정하게 유지되는 구간이 있다는 것도 그래프의 색깔펜으로 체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실험 결과를 한번 분석해 볼게요. 실험 결과처럼 온도가 변하는 까닭이 뭐냐는 거죠. 온도가 올라가다가 일정한 구간이 나타난 이유가 뭐냐. 그런데 그 이유를 설명할 때 컵이 흡수하고 방출하는 에너지 양을 비교하래요. 흡수만 하는 게 아니라 방출도 하고 있었군요. 즉 컵이 흡수하고 방출하는 에너지 양을 비교, 누가 더 많은지를 비교해서 정리를 해보자는 겁니다. 컵은요, 처음에는 온도가 올라가요. 그러다가 시간이 지나면 일정해집니다. 일정한 구간 체크가 됐었죠? 그래서 얘를 두 개로 나누어 볼게요. 처음과 나중. 그랬을 때 아까 문제에서 흡수되는 양, 방출되는 양 비교하라 그랬어요. 에너지의 양을. 처음에는요, 온도가 이렇게 올라갔어요. 온도가 올라갔다는 건 흡수된 게 많았다는 얘기예요. 누구보다? 그렇죠. 흡수한 복사 에너지 양이 방출된 복사 에너지 양보다 많았기 때문에 온도가 올라갔었던 겁니다. 그에 비해서 여기 온도가 일정한 구간 보이시나요? 이 부분은요, 흡수하는 복사 에너지 양과 방출하는 복사 에너지 양이 같았던 부분입니다. 그래서 온도가 올라가지 않고 일정하게 유지가 된다는 거죠. 뒤에서 배우겠지만 이렇게 온도가 일정하게 유지되는 거, 흡수되는 복사 에너지 양, 방출하는 복사 에너지 양이 같아서 온도가 일정하게 유지되는 것을 우리는 복사 평형을 이루었다라고 얘기합니다. 교과서 57쪽 아래를 보면요, 더 해보기 부분이 있어요. 거리에 따른 복사 평형을 알아보래요. 자, 여기 적외선 등이 있고요. 검은색 알루미늄 컵을 두 개를 준비한 거예요. 하나는 A, 하나는 B. 그림상으로 무슨 차이가 있나요? 그렇죠. A 같은 경우는요, 적외선 등하고 가까워요. 선생님이 데이터를 임의로 주면 요만큼 거리를 20cm라고 할게요. 그런 다음에 B까지의 거리는 거기 두 배이니까 여기서부터 요만큼은 40cm라고 하겠습니다. A는 가까이 있는 거, B는 멀리 있는 겁니다. 문제, 검은색 알루미늄 컵, 적외선 등 사이에 이렇게 거리를 달리해서 실험을 한다면 실험 결과는 어떨까요?
그래프를 보세요. A 같은 경우는요, 적외선 등과 굉장히 가까이에 있어요. 그렇죠? 그러면 적외선 등에서 방출하는 에너지를 A하고 B가 같이 받는다고 했을 때 일정한 시간 동안 들어오는 복사 에너지 양은 이 에너지를 내는 광원으로부터 거리가 멀면 멀면 멀수록 흡수하는 복사 에너지 양이 적어지는 겁니다. 다시 한번 적외선 등에서 복사 에너지를 방출하지요. 거리가 멀면 열 에너지를 조금밖에 흡수 못한다고요. 가까이 있는 A가 멀리 있는 B보다 같은 시간 동안 더 많은 에너지를 흡수한다라는 얘기죠. 자, 얘를 그래프로 그리면 A 가까운 그래프는 이렇게 빨간색으로 표시했습니다. 가까이 있을 때는요, 온도가 굉장히 빨리 올라가요. 그런데 중요한 건 온도가 일정하게 유지되는 구간은 둘 다 있어요. A도 B도. 온도가 일정하게 유지되는 구간, 조금 전에 선생님이 복사평형이라는 단어로 설명했거든요. 흡수하는 에너지 양, 흡수하는 복사 에너지 양과 방출하는 복사 에너지 양이 같아서 온도가 일정하게 유지되는 구간을 복사평형 구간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런데 A도 B도 결국 복사평형은 이루었어요. 다만 A는요, 열에너지를 많이 받죠. 같은 시간 동안. 그래서 온도가 급격하게 올라갑니다. 또 이렇게 복사평형에 도달하는 온도도 굉장히 매우 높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에 비해서 거리가 멀리 떨어져 있는 B는요, 복사평형에 도달한 온도도 A만큼 높지 않고요. 복사평형에 도달할 때까지 걸리는 시간도 A보다 훨씬 더 많이 걸린다는 사실입니다. 한 번 더, A와 B, 적외선 등으로부터 거리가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복사평형에 도달하는 온도는 낮아지고 또 복사평형에 도달하는 시간도 더 오래 걸립니다. 온도 낮아지고 시간 길어집니다. 가까우면 온도 높아지고 시간 짧아집니다. 하지만 둘 다 복사평형에는 도달한다는 거죠. 이제는 교과서에 나와 있는 이론 부분을 조금 정리하고 갈 건데요. 첫 번째, 복사에너지. 이 복사는요, 전도대류 복사, 열이 전달되는 방법 세 가지 중에 그 복사 맞습니다. 열이 물질의 도움 없이 직접 전달되는 방법, 이렇게 배웠고요. 물체의 표면에서 복사에 의해서 방출되는 에너지를 우리는 복사에너지라고 합니다. 모든 물체는요, 온도가 높은 물체든 온도가 낮은 물체든 복사의 형태로 에너지를 흡수하고 방출합니다. 우리 중학교 2학년 때 단열이라고 하는 거 배울 때 집을 어떻게 하면 단열 효율적으로 단열할 수 있을까? 이런 부분이 나와요. 그랬을 때 집을 원적외선 카메라로 사진을 딱 찍은 거예요.
그랬을 때 집 안에는 빨간색, 주황색, 노란색이 많아요. 열에너지가 많은 거죠. 그에 비해서 지붕하고 창틀 부분은 보라색, 남색이 되게 많았어요. 열에너지가 작은 부분이죠. 여하튼 온도가 높든 온도가 낮든 그런 복사의 형태로 에너지를 흡수 또는 방출을 한다라는 거, 모든 물체가 다 그래요. 두 번째는 복사 평형입니다. 물체가 흡수하는 복사 에너지 양, 방출하는 복사 에너지 양이 같은 거예요. 무슨 얘기냐? 내가 에너지를 100 흡수했어요. 그리고 100을 방출했어요. 그럼 난 내 온도 그대로겠네요. 100을 받고 100을 줬으니까. 이렇게 온도가 일정하게 유지되는 상태를 복사평형이라고 해요. 그래프로 설명해 보겠습니다. 시간이 이렇게 흘러갑니다. 물체의 온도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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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증가하다가 더 이상 온도가 올라가지 않고 일정해지는 구간이 있어요. 얘를 우리는 복사평형이라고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질문하는 거죠. 너는 왜 온도가 올라가? 그리고 두 번째, 너는 왜 온도가 일정해? 이것을 이야기할 때 여기가 온도가 올라가는 건 에너지를 받아서 그래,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된다는 거죠. 두 가지 다 얘기해야 돼요. 흡수하는 복사 에너지 양, 방출하는 복사 에너지 양이 누가 더 많은지 비교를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온도가 올라가는 건요, 흡수하는 복사 에너지 양이 방출하는 복사 에너지 양보다 많아서 온도가 올라가는 거예요. 그에 비해서 온도가 일정한 건 흡수하는 양만큼 내보냈기 때문에 온도가 변하지 않는 거고요. 만약에 그래프 추가해서 이렇게 그래프가 내려간다라고 하면요, 걔는 흡수하는 복사 에너지 양보다 방출하는 복사 에너지 양이 훨씬 더 많아서 그런 겁니다. 복사평형 다룰 때 흡수 혹은 방출 하나만 생각할 것이 아니라 흡수와 방출의 양을 비교해야 가능하다라는 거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도입 부분 그림 기억하나요? 지구가 평균 기온이 왜 일정하게 유지될까? 이러면서 태양하고 지구 그림 나왔었죠. 지구는요, 태양 복사 에너지를 계속 받아도 지구의 평균 기온이 일정하게 유지된다 그랬어요. 일정하게 유지된 이유는 받은 만큼, 그렇죠, 방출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구 복사 평형은 어떻게 일어날까? 태양이 방출하는 복사 에너지를 태양 복사 에너지라고 하고, 지구가 방출하는 것은 지구 복사 에너지라고 해요. 그런데 받은 만큼 내보냈어요. 100을 받았으면 100을 내보냈다면 온도는 일정히 유지가 된다는 얘기죠. 지구는 태양 복사 에너지를 흡수하고 지구 복사 에너지를 방출해요. 그래서 복사 평형을 이루고 있습니다. 받은 만큼 준다. 세 번째는 온실 효과입니다. 지구는 태양으로부터 태양 복사 에너지를 흡수해요. 내가 만약에 100만큼 흡수했어요. 그러면 지구 복사 에너지 형태로 100을 내보내면 되는데 문제는 지구를 싸고 있는 대기입니다.
지구 대기가 문제를 일으켰네요. 자, 지표에서 방출하는 지구 복사 에너지를 다 내보내야 되는데 다 내보내지 못하고 그 일부가 살짝 대기에 흡수가 된 겁니다. 그러면 흡수됐다가라도 내보내면 되는데 흡수했다가 어머, 얘를 우주가 아니라 지표로 방출을 한 겁니다. 그래서 지구 대기권 안에 그 열이 갇히게 된 거죠. 그래서 요 갇힌 열로 인해서 지구의 평균 기온이 높게 유지가 됩니다. 이러한 효과를 온실 효과라고 합니다. 다시 한번 지구에서 방출하는 지구 복사 에너지의 일부가 대기에 흡수됐다가 우주로 가지 못하고 지표로 방출돼서 지구의 평균 기온이 높아지는 현상, 온실 효과라고 합니다. 교과서 58쪽 해보기예요. 지구와 달의 복사평형을 비교할 거예요. 조금 전에 온실 효과 때문에 지구의 평균 기온이 높아진다라고 얘기했거든요. 지구는 대기가 있어서 그래요. 그럼 대기가 없는 달하고 복사평형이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태양이 있어요. 태양에서 봤을 땐 달이나 지구나 거리가 거의 비슷해요. 즉 태양 에너지를 달과 지구에 고르게 준다는 얘기죠. 그런데 차이는 달은 대기가 없어요. 하지만 지구는 대기가 있어요. 그래서 조금 전에 설명한 온실 효과를 얘가 일으키게 되겠죠. 받은 만큼 내보내야 돼요. 그런데 이 대기가 살짝 한 거죠. 그래서 우주로 안 내보내고 지구로 그 에너지를 다시 방출하는 온실 효과 때문에 뭔가 차이가 날 텐데 옆으로 가볼게요. 지구는요, 평균 온도가 15도예요. 그에 비해서 달은 마이너스 18도예요. 30도 이상 벌어져요. 왜 이런 차이가 벌어질까요? 지구와 달의 차이는 크기 말고 지금 태양 에너지는 같이 받았거든요. 차이는 딱 하나. 그렇죠. 여기서 대기입니다. 대기 차이로 인해서 평균 기온이 달라졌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이게 달 표면이에요. 지금 태양 복사 에너지가 달 표면으로 들어옵니다. 우리 이거 조금 알아듣기 쉽게 그냥 숫자를 쓰면 태양 복사 에너지를 100만큼 받았다고 그냥 쓸게요. 그러면 달 표면에서도 달 복사 에너지로 100을 내보낸 거예요. 100을 받고 100 내보냈어요. 어때? 그렇지. 나 온도 일정하게 유지되겠지. 그거거든. 대기가 없는 달, 태양 복사 에너지를 모두 다 달 표면에서 복사 에너지로 방출했어요. 100 받고 100 줬다는 얘기죠. 대기가 없는 달은 마이너스 18도였는데 대기가 있는 지구는 어떨까요? 그림을 보세요. 이게 지구 표면이고요. 대기가 감싸고 있어요. 태양 복사 에너지가 비치고 있네요. 태양 복사 에너지가 대기를 통과해서 지표면까지 도달했어요. 태양 복사 에너지 받은 걸 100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지구에서 내보내는 복사 에너지도 100이면 똑같아요. 100 받고 100 주는 거죠. 근데 그림 볼까요? 특히 화살표 두께 볼래요? 이렇게 나가야 돼요. 우주 공간까지 거침없이 나가면 되는데 어머? 얇아졌어요. 그 얘기는 100이 다 못 나갔다는 얘기예요. 그 일부가 이렇게 꺾여서 지표면으로 방출해서 대기권 안에 이 열에너지가 갇혀버리게 되네요.
대기가 지구 복사 에너지의 일부를 흡수했다가 다시 우주와 지표로 방출하는데 우주로 요만큼, 지표로 다시 요만큼 방출해요. 그래서 여기에 에너지가 갇혔고 평균 온도가 약 15도입니다. 달은 마이너스 18도니까 약 30도 이상씩 차이가 난다는 이야기네요. 달도 지구도 똑같이 복사 평형에 이르기는 했어요. 하지만 지구는 대기가 있어서 온실효과 때문에 그 복사평형에 도달하는 온도가 달보다 높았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스스로 확인하기 1번입니다. 물체가 흡수하는 복사에너지 양과 방출하는 복사에너지 양이 같은 상태를 우리는 복사평형이라고 합니다. 복사평형. 두 번째, 지구의 평균 기온이요. 대기가 없는 달보다 높았죠. 대기가 방출하려고 하는 지구 복사 에너지를 그렇죠, 흡수하고 있다가 온도가 높아졌다라고 이야기했거든요. 우린 이것을 온실 효과라고 합니다. 3번, 지구의 평균 기온이 왜 거의 일정하게 유지될까요? 정리하면 지구가 복사평형을 이루고 있기 때문입니다. 4번입니다. 만약 지구가 태양에서 거리가 가까워지거나 멀어진다면 지구에서 복사평형으로 나타나는 지구의 그 평균 기온은 어떻게 될까요? 우리 이거 교과서 57쪽에 적외선 등 앞에 알루미늄 컵 두 개, 하나는 20cm 놓고 하나는 40cm 놓고 했었던 실험. 네, 그 내용하고 같은 거예요. 지구가 태양하고 만약에 가까워지잖아요. 그럼 지구 평균 기온은 높아지겠죠. 지구가 태양에서 멀어지면 지구의 평균 기온은 낮아질 것입니다. 이렇게 오늘 우리는 복사평형을 이루고 있는 지구가 복사평형을 이루어서 평균 기온이 일정하게 유지된다라는 것을 배웠습니다. 복사평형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흡수한 그 에너지, 방출한 에너지가 같아야 된다라는 거, 그래프에서 온도가 일정한 구간 찾아낼 줄 알아야 되고요. 지구는 달과 다르게 대기가 있어서 온실효과 때문에 복사평형이 이루어지는 온도가 훨씬 더 높았죠. 그래서 평균 기온이 달보다 높았다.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다음 시간은 10차시 지구 온난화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